안녕하세요. 수입차 싸게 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SM3 네오 에스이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SM3 네오 에스이 이천십구 년 이천십구 년 삼월 휘발유 오토 회색의 팔만 천칠백칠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에스엠쓰리의 장점은요, 합리적인 가격대와 경제성, 안전 편의성과 디자인과 실내 공간, 엔진 성능에 있습니다. 자, 전면부고요. 조수석 방향, 옆면, 후측면, 뒷면입니다. 운전석 시트, 시트 상태 깨끗합니다. 잔고장 없기로 유명하고요. 자, 내비게이션, 센터 fascia 보시면 내비게이션 이렇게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요. 전동 접이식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루미나 하이패스 블랙박스 추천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이렇게 해서 SM3 네오 에스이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고요. 자, 백 퍼센트 실매물 판매와 성의로프 고주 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시공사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M3 네오 에스이 말씀드리면서 성의로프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케이비손해보험사 팔만 천칠백칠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SM3 네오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있고요. 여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SM3 네오 육칠삼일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룰렛 하나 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SM3 네오 에스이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